어.
재밌죠? 근데 그래서 파라과이 그 사람은 옛날에 5만 뭐 그 단위에 지금은 10만 단위의 돈이 나왔는데 거기에 딱 있어요. 그런 나라입니다.
화폐.
파라과이가 뭐 신통치 않을 것 같지만 거기에 유럽 피를 먹은 이렇게 섞인 사람들은 되게 얼굴이 하얗고 또 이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원주민들도 이제 있죠. 그런 나라입니다. 아니 가신다니까 미리 괜히 얘기하고 있네요.
아니, 근데 그렇게 기타리스트를 잘 아는 거 보니까 본인도,
아, 제가 클래식 기타를 했었어요.
전공이요?
예, 예.
아, 전공이 클래식 기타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지휘가 원래 꿈이었기 때문에 저는 의외로 회사원 출신입니다. 근데 어릴 때부터 음악에 꿈이 있었는데 어릴 때는 저희 시절만 해도 음악하면 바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공부로 승부를 해야 하는 시대였죠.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한 거지. 깡이 없잖아요, 어릴 때. 돈 주는 사람 아버지고. 그러다 나중에 나이 먹어갖고 갑자기 생긴 일입니다. 그래갖고 그 열정 하나로 갔죠. 그리고 지휘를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유일하게 국민학교 6학년 때 형이 클래식 기타를 선물로 사줬어요. 생일 선물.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때는 기타 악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줄 알았어요. 동네 설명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그때는 촌인데 김포공항 옛날에 거기만 해도 촌이었습니다.
음,
그러면 그래서 이제 동생이 피아노 치는 엘리제를 위하여 그런 거 피아노 곡 보고 막 치면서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네 그러고 이제 그런 것이 계기가 돼갖고 찌끔찌끔 하던 것이 혹시 모르니까 그걸로 될지도 몰라 이렇게 된 겁니다. 여동생이 독일에서 성악을 공부하고 남편이 천문학을 하던 사이에 걔네들 다 졸업하고 나는 거의 한국 나이 34살에 괜찮을까?
음,
그 나이에 그냥 저 열정 하나로 갔어요. 우리 색시는 우리 남편이 맨날 맨날 서랍을 레코드사 취직해갖고 그 레코드판 이런 거라도 하고 싶다. 이 맨날 입에 부르짖으니까 이참에 가봐 가봐.
음.
자기는 쑥스러움이 많은데 너는 발랑발랑거리니까 성공할 것 같아 이러고 보내준 거예요. 쫄딱 망했지. 그래서 하고 나중에 지휘를 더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IMF 터지고 우리 색시가 이 칠레 사는 형 부인이 칠레는 파라다이스야 파라다이스야 하니까 얇은 귀에 휠량 갔어요. 독일에서 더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색시가 너 한 달 만에 안 오면 이혼할 거야. 그래서 무서워서 갑자기 간 케이스고 1년 동안 자리 잡고서 다시 도망가야지 하던 계획이었는데 그만 25년이 흘렀습니다. <laughs> 그리고 10년 전에 덜컥 색시가 암에 걸렸습니다. 7년간 작은 걸로 이렇게 대수술 끝나고 아주 좋아서 7년간 잘 살다가 3년 막바지에 돼서 갑자기 도지면서 힘들었고 10개월간은 죽을 두 달밖에 못 산다는 걸 10개월까지 살고 그때 살면서 아, 남자 여자의 사랑은 이런 거였구나를 깨닫게 진실 이제 그 우리 막판에 이제 우리 색시 눈도 찌그러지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말도 잘 못하고 저거 살아나도 온전할까 싶은데 그 인간의 그 우리 색시는 제가 존경했습니다. 삶의 태도가 너무 훌륭해서. 근데 사랑은 잘 안 되네. 너무 잔소리가 많고 사람 만든다고 막 강제로 4시간씩 성경 공부해. 아이 저기 그 팬데믹이라고 그러나요? 팬데믹.
팬데믹.
그때 막 난 그림이 미쳐갖고 그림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못하게 4시간씩 공부해 뭐 이런 식이니까 스파르타 스타일. 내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 복음이 너무 뜨거우니까 막 그러면서 막판에 막 사랑이 나가지고 정말 남녀간의 사랑의 최고봉이란 게 이런 거였다는 걸 몰랐으면 나는 야 얼마나 불행했을까 할 정도로 그걸 깨닫고서 하나님 품에 간 거죠. 그래서 죽을 줄 몰랐는데 죽었기 때문에 몇 달간 고통스러웠습니다. 하나님 원망스러웠고 나를 도와준다는 배필을 데려가셨으니 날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러느냐고 고통스러웠고 죽고도 싶었고 저는 원래 명랑하기 때문에 아무도 이럴 줄은 아무도 몰랐는데 정말 잠도 잘 못 자고 상당히 고통스러웠고 이 한국 여행도 안 할 생각이었는데 동생이 엄마 보러 안 올 거야 이런 말에 93세니까 그래서 아유 오기는 싫은데 인간의 도리 아 이런 걸 이런 따위를 해야 되나? 그만큼 슬프니까 색시가 죽으니까 그 귀여운 손자도 아들 딸도 어머니의 존재감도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슬프더라고요. 자유를 주면 내가 모든 인간이 다 되겠다 했었는데 자유가 줬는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무섭더라고요. 이런 상황이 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멘탈이 약한 사람은 자살하는구나. 그 노인네들은 이틀 만에 돌아가시는 분 봤어요. 최근에 아는 사람. 엄마가 돌아가시니까 아버지가 이틀 만에 돌아가시더라고요. 너무 갑자기 충격. 그런 식으로. 그래서 멘탈이 좀 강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은 또 버티는 거야. 힘들어도. 그래서 대다수는 좀 더 효율적인 건 이제 예술을 찾는 거죠. 미친 듯이 일하는 그런 것을 보았는데 제가 그걸 하필이면 나 모범생 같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이게 사랑이냐고 이렇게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너무 황당해가지고. 게다가 우리 색시는 그 자기가 죽어가는데도 하나님 살려주신다고 약속했어 이러고 그러는데 그래서 없던 믿음을 살려서 저는 진짜 살겠다고 믿었는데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것을 다시 믿음으로 환원돼가고 있는데 가장 무시무시한 촉매를 제공하신 분이 여기 이 어른 아니셔. 성함 갑자기 생각 안 나.
김주달.
맞았어. 성 그 조달청에서 나오신 조달 잘하셔.
김주달.
조달 형님. 와, 뭐라 그래야 되나. 어휴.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때 충격적인 그 어떤 그 위로의 말씀 듣고 정말 제가 깨달음이 와가지고 지금 계속 연속되는 즐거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따가 기회 되면 그걸 소개해드리죠.
아멘.
갑자기 제 설친 것 같아. 딴 사람 좀 설쳐주세요.
<laughs> 아니
좀 말씀 좀 해보세요.